질의응답 할게요. 한 분이 두 가지 질문을 하셨는데, 지능이 수치상 측정되지 않고 자질들의 집합이고 결과로부터 추론 가능하다고 하시면서 동시에 지능이란 두뇌 신경조직의 발달 상태라고 정의하셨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수치상으로 측정되는 한 가지 자질 아닌가요? 두뇌 신경조직의 발달 상태를 어떻게 숫자로 나타낼 건데요? 아까 그 뭐 부피 같은 것도 이전과 비교했을 때 회백질이 뭐 증가했다 감소했다 뭐 그 정도인데 그 사람의 깊숙하게 있는 세포의 발달에 뭐 뉴런 발달의 총수 뭐 이런 거를 어? 뭐 어떻게 보면 일일이 다 셀 수 있고 구체적으로 뭐 그렇지는 않아요. 또 사람마, 사람마다 어떻게 보면 할 수 있는 전문 분야가 따로 있고 어, 또 그 사람이 나중에 가지게 될 직업들이 되게 다양할 수가 있는데 의사 또는 뭐 선생님, 뭐 저처럼 교수, 두날, 두뇌 발달 상태가 똑같다 라고 하면은 그게 실제로 그 사람들이 그러면 지능이 똑같다 그런 의미예요. 그러면 숫자상으로 똑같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도 뭐, 이 사람도 뭐 천억 개고 이 사람도 천억 개고 이 사람도 천억 개야. 그럼 이 세 사람은 똑같은 사람인 건가요? 그러면? 어, 그런 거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걸 단순, 단순하게 그냥 뭐 두뇌 발달 상태다라고 해서 무조건 숫자로 파악할 수 있고 숫자로 파악할 수 있, 있으니까 어? 그럼 숫자로 나타낼 수 있는 거 아니냐? 그럼 어떤 사람의 그러면 지능 변수를 어? 이 사람의, 이 사람의 뉴런, 뉴런 수로 파악한다는 얘기인데 뉴런 수로 파악하, 파악하는 게 그러면은 다 정확하게 맞는 거냔 말이에요. 그게 어떻게 의미를 어떻게 부여할 거예요, 그러면? 그러니까 뇌과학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뭔가 실제로 잘 수행하고 수행하지 못하고 또 정확한 판단을 하고 판단하지 못하고 어떤 과업을 질 좋게 수행하고 수행하지 못하고 이거를 보여주는 일종의 이제 그림자 내지 힌트 정도는 보여줄 수 있는데 정확하고 숫자로 파악하고 논리적으로 파악해서 어떤 거를 정확하게 내보여줄 수 있다. 뇌과학이 그 정도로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 뇌과학에 어마어마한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. 여러분 뇌파 측정 같은 거 하더라도 뇌파, 여러분들의 뇌파가 이렇게 나왔다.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뇌에서 그런 뇌파가 되도록 막 조작하면 그런 사람이 될까? 똑같은 사람이 될까요? 그렇지 않아요. 그러니까 아까 제가 그런 얘기를 한 것은 어떻게 보면 그 힌트, 또 두뇌가소성이라는 뇌과학적인 증거가 분명히 있다. 공부를 함, 하면 할수록 적어도 한 사람 한 사람은 뇌가 더 발달된다는 증거가 있다. 그걸 보여줬을 뿐이에요. 그걸 그리고 발달 상태라고 정의를 했을 뿐이고. 그걸 숫자로 표현한다? 이건 다른 얘기지. 그리고 말이 안 되지. 숫자로 그걸 어떻게 표현할 거야.
그 다음에 두뇌의 가소성은 나이와 관계없이 영구적이므로 계속해서 뇌가 발전할 여지가 있다고 하셨는데 뇌는 노화에 따라서 신경조직이 퇴화, 퇴화되기도 하지 않나요? 공부 안 하니까 퇴화하는 거죠. 지레 겁먹고 포기하니까. 그러니까 스물다섯 살 넘어가면 공부해봤자 소용없다라고 생각하고 책 안 읽고 공부 안 하니까 퇴화한 것이지 나이 들어서 퇴화한 게 아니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어, 나는 이제 공부해봤자 소용없어. 그러면 지금도 뇌는 퇴화해요. 네. 또 축제기간이라고 술 많이 먹잖아요. 그리고서 막 필름 다 끊기잖아요. 해마 파괴되고 퇴화돼요. 네. 지금도 그래요. 그거는. 뭐 나이 들어서 퇴화하는 게 아니라 뇌를 제대로 관리를 안 해주고 그냥 맘대로 쓰고 술 많이 먹고 잠도 잘 안 자고 이렇게 막 뇌를 훼손하려는 행동들을 많이 하고 그러면은 뇌는 지금도 파괴될 수 있어요. 또 이렇게 권투 선수들처럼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뇌에 충격을 주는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뇌를 계속 파괴하게 되죠. 퇴화되고. 그래서 그 사람들 중에 나중에 나이 들어가지고 정신장애 같은 거 오는 사람들이 많은 거 아니겠어요? 그러니까 이거는 나이와 관계없습니다. 지금도 뇌는 파괴될 수 있어요. 예, 뇌 안 쓰고 공부 안 하고 그냥 술 많이 먹고 맘대로 다루고 하면. 자신의 직업을 성실히 수행하고 성공을 가두, 거둔 사람이 고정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을 경우 그것을 굳이 고칠 필요가 있을지 궁금증이 생겨 이에 대해 질문을 드립니다. 뭐 고치는지 안 고치는지는 본인의 자유죠. 저는 근데 될 수 있으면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는 게 좋겠다. 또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이 뭐 지금 몇 살인지 모르겠는데 뭐 나이 육십, 칠십 대에서도 그런 고정 마인드셋을 계속 가지고 성공할 수 있을까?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은 치매도 잘 걸리는데 공부 안 하니까. 그럼 나중에 그 성공을 지키고 유지하고 끝, 끝까지 죽을 때까지 관리할 수 있을까요? 그냥 뭐 건강 상태 나빠지고 나중에 되게 막 안 좋게 노년을 보내는 게 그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? 그럼 일찌감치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고 꾸준히 우리 뇌를 발전시키면서 공부 열심히 해야 또 치매도 안 걸리거든. 뇌는 안 쓰면 치매 걸리는 거예요. 그리고 또 다르게 치매가 많이 걸리는 방법은 뭐 또 술 많이 먹고 이러면 또 치매 걸리고. 근데 아무튼 뇌를 술 거의 안 먹으면서 우리 뇌를 꾸준히 잘 써주고 특별히 새로운 기술 같은 걸 익히는 거를 죽을 때까지 꾸준히 하는 사람들은 뭐 단순히 뭐 그림 맞추기 하고 뭐 어르신들 카드 게임하고 뭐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. 독서하고 새로운 지식을 익히고 새로운 기술을 익히려고 하는 것을 꾸준히 하면 치매는 안 걸려요. 우리 뇌를 놀려버리니까 치매가 걸리는 거거든. 어, 얘 이제 뇌 이제 더 이상 안 쓰나 보다. 그래서 우리 뇌를 나무 껍질처럼 만들어버리는 게 치매 아니겠습니까? 특별히 우리 뇌 해마를 그렇게 만들어버리는 거 아니에요. 그 원인이 뭐냐? 공부 안 하니까, 안 쓰니까. 그러니까 뭐 모르겠어요. 뭐 고치는지 안 고치는지는 본인 자유인데, 음, 고치는 게 좋을 거다. <laughs> 고정 mindset과 성장 mindset 이외에 다른 분류의 mindset도 있는데 네, mindset 이론은 케이, 캐럴 드웩이라는 사람이 스탠퍼드 대학교 교수님인데 주창한 이론이고요. 전 세계적으로 다 공통적으로 연구가 돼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이 두 부류의 mindset이 있다는 게 밝혀진 거예요. 다른 게 있었으면 내가 수업에서 다 다뤄줬지. <laughs> 자, 질문은 여기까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